안녕하세요. 다육앤꽃그림입니다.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은 다육이 정원에 나와 있는데요. 다육이 정원에도 예쁜 아이들이 아주 많이 입고가 되었거든요. 그래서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다육이 정원은 삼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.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. 어, 여기 색깔이 예쁘게 물이 들어있죠. 예, 아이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. 데비는 그렇게 많이 소개를 안 해드렸던 아이 같은데요. 데비가 이렇게 나왔어요. 한몸 군생이라고 해서 데리고 왔다는데 혹시라도 또 이두 이렇게 큰, 두, 큰 아이가 있으면 이렇게 보면은 작은 자구들이 나와서 한몸 군생 같아요. 그래서 또 한몸 군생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은 아, 요즘은 겁이 나더라고요. 한몸 군생이라고 얘기하기가 조금 겁이 나기도 해요. 근데 이 아이들 이렇게 살펴보니까는 이 아이들 경우에도 이렇게 두수가 있으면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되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몸일 수도 있고요. 여기에 있는 아이들이 전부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랜덤으로 갈 거고요. 이 아이들 가격은 만 원이랍니다. 지금 물 들어가는 중에 이렇게 여러 가지 색감이 나오는데 이 아이도 완전히 물들면 약간 보랏빛이 더 강하죠. 보랏빛, 핑크빛, 어, 이렇게 물이 다 들어가지는 아이인데 데비는 그렇게 많이 나와, 나온 아이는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는 이제 집시하고 조금 헷갈렸는데요. 이 집시하고 이 데비하고는 데비가 약간은 이 입장이 각이 진 듯 이렇게 세모 각이 진 듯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집시하고 음, 그렇게 차이가 나더라고요. 어, 이런 모습. 색감도 뭐 비슷하게 물이 들지만 집시 같은 경우에는 핑크색으로 더 많이 들죠. 그러니까 예쁜 아이들이 들어와 있네요. 가격은 만 원 하고요. 아우렌시스가 요즘 이런 아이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이런 아이들이 아이, 아우렌시스가 많이 보이는데 아, 군생이에요. 근데 이 아이도 한번 군생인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 아이들이 요즘 통통하고 아주 예쁜 아이들이 보이더라고요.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가격은 삼만 원, 삼만 원에 이 아이들이 이렇게 보여요. 너무 예쁘죠? 아우, 진짜 예뻐요. 화분 이렇게 딱 가운데 심어 놓으면 얼마나 예쁠까요? 이 아이들은 조금은 굳혀지면은 아무래도 조금은 로제트가 줄어들 것 같아요. 예, 이 아이는 더 많네요, 로제트가. 이 아이는 이제 더 크니까 개수는 조금 적겠죠. 포트마다 조금씩 다르고 이게 전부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랜덤으로 갈 거고요. 수연이 있어요. 수연은 인기가 항상 많죠. 이런 아이들이 수연이 더 인기가 많더라고요. 이런 아이들 지금 빨갛게 물들진 않았네요. 여, 겨울에 이 아이들 많이 판매를 했죠. 정말 빨갛고 예쁘게 물들었었는데 이 아이들은 이제 두르면 거의 다 완판이죠. 이 아이들 지금은 물은 살짝 빠졌어요. 여기 있는 아이들이 전부인데요. 가격은 만 이천 원 하네요. 그리고 이 아이들 보면은 약간은 이제 굳혀가고 있는 중이에요. 목대는 이 정도 굳혀진 아이랍니다. 두수는 이렇게 많이 있고요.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조금씩은 달라요. 이 아이는 이제 얼굴이 더 많이 굳혀졌죠. 이렇게 이 아이들은 얼굴 굳혀지면 조금씩은 작아지고요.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 더 많네요. 굳혀졌어도 로제트가 더 많고요. 이 아이는 조금은 섞여져 있고요. 이렇게 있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랜덤으로 갈 거고요. 이렇게 조금씩은 다 다르죠. 거의 비슷한 듯 하지만은 조금씩은 이렇게 다른 모습들도 있어요. 가격 착하게 만 이천 원 하고요. 레드크라우스도 요즘 많이 나오죠. 레드크라우스가 이렇게 철화가 이렇게 큰 아이예요. 작은 아이가 아니네요. 이렇게 큰 아이를 가격은 만 팔천 원에, 레드크라우스가 물들면 정말 빨갛고 예쁘거든요. 이 아이들 철화로 되어져 있답니다. 그래서 철화로 이렇게 다 엮여져 있는데 다 사이즈는 이렇게 다 커요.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도 되어져 있고요. 철화이기 때문에 항상 어떤 모양으로 되어져 있을지 항상 다르죠. 이 아이들이. 철화가 이, 이런 모양으로도 이렇게도 되어져 있고요. 용트림으로도 되어져 있고요. 꼬불꼬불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. 이렇게 다섯 포트가 여기에 전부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여기에서 랜덤으로 갈 거고요. 이렇게도 되어져 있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은 사이즈가 꽤 큰 아이들이에요. 지금 한 십팔 센티미터 풀분에 아, 분하고는 상관없이 요 얼굴이 이렇게 철화로 엮여져 있는 모습이 꽤 큰 아이들이랍니다. 그래서 이 정도 되는 아이들 만 팔천 원 하고요. 집시인데요. 집시는 가격은 만 육천 원 하네요. 집시. 이 아이는 집시예요. 어, 제가 처음에 <laughs> 데비하고 엄청 많이 헷갈렸었거든요. 이 아이는 집시 군생인데요. 이 아이도 한문 군생으로 아마도 되어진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많이 지금 굳혀지고 있는 아이 같고요. 이 아이도 자구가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어요. 한문 군생인지 털어봐야 알 것 같아요. 두세 포트가 합해진 건지 아니면 이 아이들이 얼굴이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거든요. 큰 아이들이 있어서 자구가 나온 건지 한번 주문하실 때 정확히 여쭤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분을 털어봐야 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리고 이 아이들도 얼굴이 큰 아이들은 이 정도는 굳혀진 아이예요. 완전 신입은 아닌데 나중에 이 아이들이 조금 자구들이 나온 아이들이 조금 어려서 그렇지 이 로제트 자체는 조금 큰 아이들 같은데 이 아이가 지금 집시로 되어져 있잖아요. 근데 보니까 금하고 많이 섞여져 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들도. 그죠? 금이랑 조금은 섞여져 있는 듯 하고요. 시프러스가 물들면 주황색, 노란색 정말 예쁘잖아요. 시프러스가 이렇게 나와져 있네요. 가격은 이만 원 해요. 이 아이도 그렇게 많이 나오는 아이 같지는 않은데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. 이 아이는 목대가 있으면 목대는 엄청나게 굵어요. 예, 그런데 이 자구들이 이렇게 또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이 아이도 이렇게 다섯 포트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들도 가격은 이만 원 한답니다. 이렇게 두수는 아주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어, 이 아이 물든 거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. 시플러스도. 근데 저도 키워보진 않았는데 어, 이 아이도 특별한 매력이 있는 것 같고요. 레몬로즈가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죠. 로제트 너무 예쁘죠. 로제트 레몬로즈는 꽃 모양으로 너무 예쁜 아이인데 이렇게 가지런하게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수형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되어진 아이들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아우, 너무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. 수형이 레몬로즈. 이 아이 가격은 만 오천 원 하고요. 이 아이는 이렇게 되어진 아이는 두 포트가 있는데 이 아이는 살짝 올라갔어요. 이렇게 레몬로즈 묵둥이에요. 목지라 다 되어져 있죠. 이렇게 한 몸으로 되어진 것 같아요. 이 아이들도 자구가 나와서 로제트가 이렇게 많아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들 이렇게 두 포트 가격 착하죠. 만 오천 원에 이렇게. 아우, 너무 예쁘네요. 이 아이하고 두 개 살짝 달라요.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. 간도리스 철화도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들어와 있네요. 아우, 귀여워요. 이 아이들은 여름에도 색감은 거의 많이 안 빠지고 여기에서 이제 나중에 빨갛게 물들어가는 거죠. 이 아이들 이렇게 작은 아이들 키워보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에서 더 이상 크지 않게 키우셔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많이 묵어졌어요. 잎장 짧아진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짧게 다 굳혀진 아이예요. 목대도 보면은 짧게 다 굳혀진 아이네요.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네요. 간도리스 철화 가격 만 이천 원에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 아이들도 철화이죠. 그래서 이 아이들도 형태는 조금씩은 달라요. 여기 다섯 포트에서 랜덤으로 가고요. 홍비가, 홍비가 우리가 이렇게 외두만 이렇게 가격 만 원에 많이 판매를 했는데 요즘은 이렇게 적심군생인 것 같아요. 이 아이들도 확실히 모르겠어요. 이렇게 삼두로 이렇게 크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들어와 있어요. 이만 오천 원 하네요. 음, 두수 커요, 이 아이들. 홍비가 물들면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군생으로 해서 이만 오천 원에 들어와져 있고요. 드로잉이에요. 드로잉은 어, 이 아이들도 가격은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. 외두가 이 아이들 가격 만 원에 항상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 아이도 로제트도 크다 보니까 목대가 굵어요.
굵게 굳혀진 아이예요. 이 아이들이 묵으면 묵을수록 로제트는 훨씬 더 다져져서 예쁜 모습을 하고 있거든요. 이런 아이들 만원 하고요. 산체스 마요라떼, 음, 이 아이들도 물들면 너무 예쁘거든요. 이 아이들 이렇게 작은 아이들 한 번씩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철화를 키우는데 철화가 이 아이들 조금 작게 그냥 키우니까 그렇게 많이 커지진 않더라고요. 조금 큰 화분에 심으면 완전히 또 커지겠죠. 철화이기 때문에 생장점이 이렇게 철화는 분산되어져 있어서 쭉쭉쭉 자라죠. 저도 처음에 이제 철화 처음에 키울 때 그런 정보들을 들어보면은 철화는 어차피 커져서 나중에 또 분갈이를 해야 되니까 처음부터 큰 화분에 하는 게 좋다, 이제 이렇게 배웠었거든요. 근데 뭐 제가 조그만 데다 키워보니까 <laughs> 작아지 안 크더라고요. 이 아이들도 지금 여기 작은 풀분에서 아주 빠박하게 있거든요. 돌덩이처럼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키워, 작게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작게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. 생얼하고 다 같이 있네요. 그래서 산, 산체스 마유로때 이렇게 작은 아이들 한 번씩 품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격은 만 원 하고요. 라임벨이라는 아이인데요. 라임벨은 그렇게 많이 못 보던 아이 같거든요. 저도 제가 소개하면서는 또 처음인 듯 합니다. 두수는 이렇게 생겼고요. 로제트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 아이들도 이제 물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들 지금 조금 굳혀져 가고 있는 중이에요. 라임베리이기 때문에 아마도 노란색, 주황색 이 정도 물이 들지 않을까요? 두수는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여기도 다섯 포트가 있는 아이가 전부고요. 엘샤라는 아이는 알죠? 동글동글하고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. 오두 군생, 뭐 이렇게 큰 아이는 사두 군생, 이 아이는 자, 한 칠 두 정도 될까요? 이렇게 조금씩은 다 달라요. 엘샤는 지금 다 물이 빠진 상태네요. 가격은 이만 오천 원 하고요. 집시 금이 들어와 있는데요. 이 아이는 조금 큰 아이네요. 이렇게 포트가 큰 아이, 로제트가 이렇게 큰 아이인데요. 이 아이들은 완전 이제 묵둥이로 굳혀지지는 않았지만 거의 많이 굳혀진 아이네요. 이렇게 굳혀지고 있는 아이들이에요. 두수는 뭐 이렇게 포트마다 조금씩은 달라요. 삼 두에서 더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. 이렇게 사 두, 뭐 오 두 조금씩 나오는 아이들이에요. 가격은 만 오천 원. 예쁘죠? 이 정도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. 집시금은 먼저 기본적으로 많이 나오는 아이들이고요. 이렇게 통통하고 로제트 하나는 다 크게 되어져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고요. 아, 파랑색 이 아이들은 사두 한문 군생이죠. 이 아이들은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만 오천 원에 되어져 있고요. 핑크 에이스 금이에요. 이 아이도 많이 나오죠. 요즘은 큰 대품으로 많이 나오는데 이 아이들은 이두로 되어져 있어서 너무 예쁘죠. 이만 오천 원. 이 아이는 몸값이 살짝 있는 아이고요. 아질라타라는 아이예요.
이 아이도 이 포트로 밖으로 넘치고 있거든요. 삥 둘러서 지금 엄마 몸이 있으면 삥 둘러서 자구가 이렇게 삥 둘러서 나왔어요. 그래서 한몸 군생으로 보입니다. 이 아이도 가격은 만 원 하고요. 그렇죠? 이 아이도 어, 나나우 꾸민이나 이런 아이들 비슷하지 않을까요? 그런 계열의 아이들 같아요. 이 로제트나 이런 형태를 보면은요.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은 만 원 하고요. 자니라는 아이인데요. 자니는 우리가 이 두, 삼 두로 해서 작게 해가지고 많이 핑크색 유지하는 거 그거 많이 보여드렸잖아요. 근데 이 아이들은 이제 이렇게 성장을 하는 아이들이네요. 많이 키워진 아이들은 가격은 만 오천 원에 이렇게 큰 아이들. 이 아이들은 물들면 너무 예뻐요. 이 아이들 로제트도 이렇게 크고 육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만 오천 원. 예쁘죠? 너무 예쁜데요. 파키포리아가 이렇게 묵둥이가 들어와져 있는데요. 삼만 오천 원 하네요. 어, 너무 예쁘죠? 두수는 십 두가 넘네요. 분지를 하고 있어요 지금. 어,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목대 보면은 목질화가 다 되어져 있고, 두들레아 정도는 이 목대가 또 굵고 그래야 또 오랜 묵은둥이로 보이죠. 목대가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. 멋있는데요. 색감이 이 아이들이 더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에요. 지금 많이 성장을 하고 분지를 하면서 이렇게 살짝 초록색이 나오고 있거든요. 음, 예쁘네요. 너무 예쁘네요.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있답니다. 휴밀리스는 가격이 이만 사천 원 하는데요. 휴밀리스도 요즘 인기가 너무 좋아요. 근데 이 아이도 이렇게 엄마 몸이 있으면 삥 둘러서 이중으로 두 줄로 해서 이렇게 자구들이 나왔어요. 이렇게 자구가 크니까 <laughs> 한 줄로 나와지 있지만 두 줄로도 나와져 있고요. 이 아이들 이렇게 위로 밀고 아주 소복하게 올라가는 아이들도 있어요. 두 줄로 자구가 나오면서 위로 밀고 올라가고요. 이 아이는 또 이렇게 큰 엄마 몸에서 이렇게 사이사이에서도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요. 어우, 풀분 밖으로 이렇게 아, 풀분 밖으로 넘쳐나서 들기도 힘드네요. 이 아이들도 보면은 여기 자구들이 이렇게 빡빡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아우, 풀분 밖으로 넘치고 있답니다. 이 아이들은 휴밀리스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. 가격은 이만 사천 원 하고요. 슈가젤리 묵은둥이 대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슈가젤리가 이렇게 작은 풀분에 빨간 포트에 있죠. 가격 사천 원에 나와져 있는데 이 아이들 슈가젤리가 이렇게 물이 들면 참 예쁜 아이예요. 그때 대품 계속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거든요. 슈가젤리도 이렇게 빨간 포트에 있으면 가격은 사천 원 하고요. 임브리 카타금인데요. 가격은 이만 오천 원. 아우, 임브리 카타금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네요. 어우, 이 아이들은 여름에 살짝 이제 조심해서 키우시면 이 아이들은 예쁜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아우, 예쁘네요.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들이고요. 먼로 철화가 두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. 어, 이 아이들은 이렇게 철화가 예쁘게 잔잔하게 엮여져 있어요. 먼로 철화 같은 경우에는 조금 몸값이 올랐죠. 생얼도 있고요. 이 아이 이렇게 있고요. 화이트팜 한 포트 남아 있어요. 가격 삼만 원. 철화예요. 이 아이도 화이트팜이에요. 아유, 잔잔하게 예쁘게 엮였죠. 이 아이도 물들면 핑크색으로 너무 예쁘답니다. 음, 토레즈라는 아이예요. 가격은 만 칠천 원 하고요. 이 아이도 굳혀가고 있는 중인데 어, 색감이 이렇게 끝라인 쪽으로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어요. 이 아이들도 완전히 굳혀지면 너무 예쁘겠죠. 이렇게 자구가 나와서 두수가 나온 아이들이에요. 군생으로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들도 이렇게 굳혀가고 있는 중이고요. 가격은 만 칠천 원 하고요. 레드 와인이에요. 레드 와인 철화는 이 아이들이 가격은 이렇게 레드 와인 철화 이렇게 있답니다. 다섯 포트가 있고요. 이 아이들도 물들면 정말 예쁜데 지금 많이 성장하면서 물은 빠져 있네요. 레드 와인이 빨간색, 주황색, 노란색 정말 예쁘더라고요. 많이 성장을 하고 있어요. 이 아이들 철화 엮여져 있는 모습은 이렇게 다 다르고요. 브라이언 이 아이들이 철화인데요. 브라이언 로즈 철화라는 아이예요. 브라이언 로즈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이렇게 철화로 엮여져 있어요. 이 아이들은 몽글몽글하게 철화가 엮여져 있죠. 한 로제트에서 철화가 생긴 것처럼 이렇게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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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쁜 모습이랍니다. 이 아이들이 물들었을 때는 다 굳혀져서 물들었을 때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로제트 이렇게 생얼은 이런 모습이고요. 이렇게 철화가 엮여져 있어요. 가격은 이 아이들이 만 삼천 원, 만 삼천 원 하고요. 바닐라비스 가격은 만 팔천 원 하거든요. 어, 바닐라비스가 이 정도 큰 얼굴이 있으면 작은 아이들은 자구가 나와서 한번 군생으로 보입니다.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. 예쁘죠? 풍성해요. 풍성한데 가격은 만 팔천 원 하고요. 헤라도 너무 멋있죠? 어머, 너무 멋있네요. 육두로 되어져 있는데요. 색감도 이렇게 빠지지 않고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고, 육두라 골고루 로제트 크기가 이렇게 예, 다 엮여져 있어서 참 예쁘고요. 이 아이는 로제트 큰 아이가 사두로 되어져 있어요. 이렇게 큰 아이가 사두인데 가격은 이만 오천 원 하고요. 이렇게 두 포트가 있고요. 이 아이들은 에스메랄다 철화인데요. 이 아이들은 가격은 적혀 있지는 않네요. 이 아이들은 이제 수입된 아이인지 아직 뿌리를 내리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. 에스메랄다. 에스메랄다 이렇게 생얼도 있고, 이 아이들은 철화가 풀려서 생얼이 되는 듯한 그런 느낌도 있고요.
이렇게 철화가 엮여져 있어요. 가격이 적혀 있지는 않아서 이 아이들 뿌리를 내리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또 그거 확인하시고 사실 분들 가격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브래들리도 가격은 이만 원 하거든요. 브래들리가 어 지금 이 아이들이 살짝 송화가루가 묻혀져 있을까요? 송화가루가 살짝 날라온 것 같아요. 브래들리도 이 아이 사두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 아이들도 물들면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인데 가격은 이만 원 하고요. 루즈반 크로프트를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죠. 요즘 이 아이들도 많이 풀린 듯 합니다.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에요. 어, 인터넷에 이미지 찾아보면 정말 빨갛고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이에요. 그리고 목대가 올라가면서 크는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들도 보면 목대를 이렇게 잘라서 이 아이들이 군생이 되어진 듯 합니다. 그래서 적신 군생일 수도 있고요. 이 아이들은 가격은 착한 것 같아요. 이 정도 되게 크기가 되는 아이들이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고요. 바이올레퀸, 바이올레퀸인데요. 바이올레퀸도 항상 많이 소개를 해드리죠. 외두도 많이 소개해드리고 핑크색으로 물들어서 참 예쁜 모습 많이 보여드렸는데요. 이 아이들이, 이 아이들은 이제 뭐 한몸 군생이겠죠. 예, 엄마 몸이 있으면 로제트 자구가 나와서 한 몸인 것 같아요. 자구들은 이제 나오고 싶은 대로 나오다 보니까 포트마다 조금씩은 다르네요. 많이 나오는 아이들은 많이 나왔고 조금 덜 나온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바글바글하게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요. 가격 이 아이들 만 원 하고요. 동백이 한번 소개해드렸죠. 그 이 아이들 조금 특이하다고 잎장이 이렇게 살짝 라인이 들어간 듯 이렇게 한번 찝은 듯 이런 느낌으로 아, 군생이에요. 색감도 예쁘게 약간은 이제 송화가루가 있는 듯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 세 포트 남았어요. 가격은 삼만 원 하고요. 음, 팅커벨 이 아이들이 인기가 참 좋은 아이들이에요. 물이 들어가면 훨씬 더 인기가 좋겠지만 이 아이들 이 정도 풍성함이 있고 로제트가 좀 큰 아이들은 목질화가 완벽하지는 않지만은 이제 묵어진 아이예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어요. 이 아이들은 이렇게 매장에서도 인기가 너무 좋다고 합니다. 이렇게 더 바글바글한 아이들이 있고요. 이 아이들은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요. 이렇게 조금 가지런하게 되어진 아이도 있고요. 이렇게 네 포트 있죠. 핑크 에이스금 작은 아이 소개해드렸죠. 이 아이들은 자구들이 엄청나 많이 나오거든요. 이 아이들 이렇게 두 포트가 있어요. 팔만 원, 가격은 팔만 원 하는데요. 이 아이들 자구가 나와 있어요. 두 포트가 조금 다르네요. 두수는 조금 다르고요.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새로 입고된 아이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